저는 말을 잘해요. 일단 왜 말을 잘하냐면 에어컨이 너무 시원하고 바나나가 노란색이라서 선풍기랑 다르게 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아시겠죠? 제가 말을 좀 잘하는 이유가 바로 그 바나나에 있어요. 휴, 방금 좀 멋있었다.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. <laughs> 이 노래인가?
잠시 검문 있겠습니다.
아, 예.
면허증 보여주시죠.
아, 수고 많으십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오케이. 저 카트라이더에서 면허 땄거든요. 어?
트게더 출첵 1분 전 인지.
오케이, 오케이. 떡갈비가 떡갈비 맛이 안 나고 갈비 맛이 나. 아, 떡갈비구나. 그러네. 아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떡갈비잖아. 여기 구독자 비율이 많은데 나도 왜 많은지 모르겠어. 수급이라서 많은 건지 아니면은 나의 매력에 빠져버려서 많은 건지. 아, 곤란한데. <laughs>
할머니 뼈 해장국에 할머니 들어가는 소리하고 앉아있네.
야, 그건 모르는 거지. <laughs> 야, 그건 모르는 거지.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지. <laughs> 모르는 거죠. 모르는 거지, 저거는. 어. 제가 공포게임을 많이 해보면서 느낀 건데, 공포게임은 이게 문이 두 개가 있잖아. 그러면은 이쪽은 문이 안 열려. 봐봐요. 열리네. 아, 근데 살찌면은요, 님들. 살찌면 키 커진대요. 왠지 알아요? 발에 살 쪄가지고 그거 키 조금 커진대. 몰랐지. 살찌면은, <laughs> 아니, 진짜로, 진짜로. 오히려 살 빠지면은 그리고 키가 작아진대. 아, 진짜라니까? 진짜라니까? 아, 진짜라니까! <laughs> 진짜라니까요? 아니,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곰탕이 푹 고아서 곰탕이라고 하잖아요. 그럼 곰을 푹 구우면 그게 곰탕 아닌가? 그게 곰이 들어간 곰탕이 될 수도 있지 않나요? 생각을 해봤어, 내가. <laughs> 아니, 말이 그렇다는 거지. 그게 푹 구우면은 곰탕이랬어. 그러니까 곰을 <laughs> 푹 구우면은 곰탕이 되는 거 아닌가?